여러분 반갑습니다. 풍란과 동행입니다. 이제 위탁 판매는 끝이 난 것 같습니다. 예, 더는 더 안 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천천히 이제 틈 나는 대로 제 거 올려드릴 테니까 그렇게 아시고 또 저한테 응원 많이 해주시면서 또 이렇게 품종 또 하나 한두 개씩 구하시면서 많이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궁금하신 거 있으면 어느 때고 문자 주시면 제가 아는 데까지는 열심히 아주 자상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첫 번째 아이는, 첫 번째 품종은 흥강입니다. 흥강. 아주 잘생겼죠? 아주 정말 잘생겼어요. 자, 흥강입니다. 아주 깨끗하고요. 자, 흥강 역에서 백호가 나왔는데, 환상적이더라고요. 정말로. 정말 여기서 그런 거 하나 나왔다 하면, 정말로 큰 대박이겠죠. 자, 오늘 흥강 이 아이 5만원 드립니다. 자, 흥강 첫 번째 아이 5만원입니다. 두 번째는 봉옥 원종입니다. 봉옥 원종 6촉이네요. 촉수가 6촉이에요. 자, 안토시안과 무기 함께 지금 어우러져서 이렇게 얼룩얼룩하게 아주 멋진 그런 예를 보이고 있습니다. 자, 봉옥 원종 6촉짜리 오늘 이 아이 5만원 드리면서, 자, 5만원 드립니다. 자, 5만원 드립니다. 봉옥 원종. 자, 이런 데서 또 이섭이나 또 뭐 호가 또 나오면 큰 대박이겠지요. 그런 기대 가지면서 한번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자, 봉옥 원종이었습니다. 자, 세 번째입니다. 이 아이는 대장금입니다. 대장금. 대장금도 아주 멋지죠. 이렇게 대장관으로 갑니다. 관. 자, 대장관으로 지금 거의 완성이 돼가는 그런 아이입니다. 품종 상당히 좋아요. 자, 촉수도 많고요. 아주 얘가 상당히 좋은, 두드러지게 좋은 그런 아이, 그런 품종입니다. 자, 4촉짜리 대장관, 대장금이, 금이지요. 금. 관도 되지만 금이라 아직까지는 관에 완전히 머물러 있진 않습니다. 자, 이제 대장관으로 막 가는 그런 아이예요. 자, 20만원 드립니다. 20만원. 자, 대장관 거의 다 가는 그런 품종. 아주 멋진 품종입니다. 자, 20만원이었습니다. 이번에 보여드릴 품종은 오주천입니다. 오주천. 자, 복륜이 아주 특별한 색깔로 들어가죠. 이렇게.
자, 이렇게 아주 까만 색으로 아주 검붉은 색으로 복륜이 들어가는 오주천, 그리고 호도 가끔 이렇게 보이기도 합니다. 자, 두 촉짜리고요. 그리고 이 품종은 색화가 아주 멋들어지게 피는 그런 품종이지요. 자, 보세요. 이렇게 멋있지요. 자, 엽에도 되고 색화도 꽃도 엄청나게 좋은 그런 품종 이예품 다예품입니다. 호도 가끔 보이고, 자, 뿌리도 또 멋지게 이렇게 접근인가요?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어떤 데는 루비처럼 보이기도 하고요. 자, 그러면 지금 그 오주천의 꽃을 한번 잠깐 보여드리도록 할까요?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게 오주천의 꽃입니다. 아, 색화 멋있지요? 자, 다예품인 오주천. 자, 오주천 오늘 이 품종 10만원에 드리도록 합니다. 자, 10만원에 드릴게요. 오주천. 아, 꼭 업어다가 멋진 작품 하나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오주천이었습니다. 아, 이 품종은 유리입니다. 유리. 어미관백이라고도 하지요. 유리, 두 촉짜리 유리. 아, 이렇게 아주 산반호가 기가 막히게 들어가죠. 이렇게. 아, 산반호가 엄청 좋아요. 산반호, 산반복륜. 자, 얘를 아주 다양하게 가지고 있는 그런 품종입니다. 자, 유리, 두 촉짜리 유리 10만원 드리고요. 아주 뿌리도 지금 건강하게 내리고 있습니다. 이제 제철을 만났어요. 이 품종들이. 자, 뿌리가 여기저기서 막 솟구치고 난리 났네요. 자, 유리, 자, 10만원 드립니다. 아, 이 품종은 욱승입니다. 욱승. 이렇게 호반 무늬가 멋지게 남는 그런 아이예요. 이렇게 여러 번 여러 촉으로 키우다 보면 아주 멋지게 화려하게 그런 아담한 그런 작품이 되겠습니다. 자, 촉수도 상당히 많아요. 몇 촉인지도 모르겠네요. 상당히 많아요. 6, 7촉 되겠죠. 자, 뿌리도 아주 이렇게 너무 건강하게 내리는 그런 계절입니다. 자, 욱성, 여러 촉짜리 욱성. 자, 오늘 이 품종 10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0만원. 자, 욱성 10만원이었습니다. 자, 이 품종은 청마입니다. 청마. 아, 청마가 다른 것보다 아주 독특해요. 이렇게 <clears throat> 묵이 아닌 안토시아닌도 이렇게 아주 묵처럼 멋지게 들어가는 그런 아이입니다. 자, 청마 촉수도 많아요. 세 촉입니다. 세 촉. 자, 가격 5만원 드리고요.
아주 대단히 멋진 그런 품종이에요. 자, 청마 5만원 드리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아주 멋진 옥금강 원종입니다. 옥금강 원종이에요. 자, 잘 보시고. 자, 요즘에 나오는 그런 실생 아니고요. 옥금강 원종이에요. 자, 가격은 3만원 드립니다. 한쪽짜리. 혹시 또 이런 데서 또 무늬가 하나 나오면 참 <laughs> 대단하죠. 자, 옥금강 원종, 자, 3만원 드립니다. 자, 근데 3만원짜리 하나만 하시면, 배송비가 4,000원 별도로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하나만 하신다고 하면 34,000원이 되겠지요. 여러분 그거 참고하시고 꼭 잊지 말아 주시기 바랍니다. 옥금강 원종 3만원이었습니다. 이 품종은 아주 대단한 품종인데, 이름이 없습니다. 무명이에요. 무명. 자, 묵호가 아주 멋지게 들어가는 그런 아이고요. 계절에 따라서 묵이 아주 멋지게, 아주 진짜로 멋지게 들어가는 그런 품종입니다. 자, 무명 묵입니다. 자, 가격 5만원 드릴게요. 5만원. 자, 무명묵, 자, 5만원 드립니다. 너무 좋지요? 자, 오늘도 이런 아이 하나 업어다가 득템하시기 바랍니다. 무명묵이었습니다. 자, 이제 오늘 여기까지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거 이 아이 고조선입니다. 고조선. 품종 상당히 좋죠. 고조선. 뿌리도 아주 건강하게 드리고 있고요. 자, 고조선입니다. 자세하게 보시고요. 품종 대단히 좋습니다. 고조선. 오늘 고조선 90만원 드립니다. 90만원 고조선. 90만원 드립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고조선까지 다 보여드렸고요. 또 준비되면 되는 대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 오는 날씨 감기들 조심하시고요. 편안한 저녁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풍란과 동행이었습니다.